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블로그를 만들어드리는 블로그 파이터 돈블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블로그 C-RANK 점수 전문 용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블로그를 하시는 분이시라면 C-RANK 점수에 대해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 C-RANK 점수가 블로그를 아시는 분들은 당연히 아시겠죠. 근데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그냥 단순히 일상 일기 형식으로 단순히 자신의 일상을 올리는 분이시라면 전문 용어인 C-RANK 점수를 잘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해당 전문 용어에 대해서 풀어드리고 이거를 통해서 어떻게 상위 노출에 한 발자국 더 접근할 수 있는지에 대한 꿀팁 아닌 꿀팁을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C-RANK 점수는요, 영어로 C-랭크이고요. 이거를 제가 돈블, 블로그 파이터 돈블만의 용어로 표현을 하면 유사문서 점수라고 저는 표현을 해요. 그래서 한 가지 상황을 제가 사례를 가지고 왔는데요. 예를 들어서 제가 아무런 블로그를 처음 포스팅을 하는 입장에서 강남 변호사라는 키워드를 상위 노출을 잡고 싶어가지고 첫 번째 포스팅을 강남 변호사를 발행을 했는데, 첫 번째는 1페이지에 5위가 떴어요. 그 다음에 1페이지 5위가 떴는데, 아, 이 순위가 마음에 안 들어. 이 순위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아, 다시 한번 강남 변호사라는 키워드를 공략을 하고 싶어. 공략을 하고 싶을 때, 그래서 두 번째 포스팅을 발행을 했어요. 두 번째 포스팅을 발행을 했는데, 이때 강남 변호사가 1페이지 1위에 뜬 거야. 근데 이때 첫 번째 포스팅하고 두 번째 포스팅 전제 조건이 뭐냐면 지수가 똑같고, 그리고 입힌, 적용한 상위 노출 로직 글쓰기가 동일하다는 전제가 가정이 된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포스팅하고 두 번째 포스팅하고 지수 점수도 똑같고 원고 점수도 똑같은데 왜 이렇게 순위의 차이가 있는 걸까요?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이 원인이 바로 C-RANK 점수, 유사문서 점수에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이버에서는요, C-RANK 점수가 다시 말을 해서 전문적인 용어 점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이버는 전문성이 강한 블로그를 선호합니다. 그래서 강남 변호사 포스팅이 한 개 있는 블로그가 전문성이 강할까요? 아니면 강남 변호사라는 키워드로 10개 발행한 블로그가 전문성이 강한 블로그일까요? 물론 사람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어떻게 보면 네이버는 상위 노출 시켜주는 게 사람이 아니라 AI이기 때문에 C-RANK 점수가 높은 C-RANK 점수가 높은 블로그가 C-RANK 점수를 많이 받게 되는데요. 그래서 강남 변호사라는 동일한 키워드로 첫 번째 포스팅을 발행을 했을 때보다 두 번째 포스팅을 발행을 했을 때 더욱 높은 C-RANK 점수가 부여됨에 따라 지수 점수랑 원고 점수가 동일함에도 불구하고 C-RANK 점수가 받쳐줘가지고 첫 번째 포스팅보다 두 번째 포스팅을 강남 변호사라는 키워드로 발행을 한 포스팅이 더 상단에 위치할 수 있었던 겁니다. 여기서 잠깐, 그럼 여기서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블로그 파이터 돈블님, 그러면요, C-RANK 점수가 그러면 상위 노출 로직 점수는 지수 점수가 있고 원고 점수가 있고 C-RANK 점수가 있는데, 지수 점수랑 원고 점수가 동일할 때 C-RANK 점수에 따라서 순위가 좌우가 되는데, 그러면 C-RANK 점수를 계속 높여주려면 그러면 강남 변호사라는 포스팅을 꾸준하게 작성을 하면 무한정으로 C-RANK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걸까요? 라고 질문을 주시는데요. C-RANK 점수는 저도 정확하게는 모릅니다. 정확하게 모르는데 끝이 있어요. 그 끝 점수를 제가 모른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강남 변호사라는 키워드로 첫 번째 포스팅한 것보다 두 번째 포스팅, 그리고 두 번째 포스팅한 것보다 세 번째 포스팅이 당연히 C-RANK 점수, 높은 C-RANK 점수를 부여받는 건 당연하지만, 뭐 한 100번째, 200번째 쓰면 C-RANK 점수에 다 도달을 해가지고, 이 100번째, 200번째는 제가 그냥 임의대로 말을 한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C-RANK 점수는 끝에서 도달한다. 그래서 최적 3위 C-RANK 점수까지 동일하면 뭘로 판결이 돼요? 뭘로 상위 노출 점수가 판결이 돼요? 100% 원고 점수로 좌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C-RANK 점수를 많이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질문을 주신다면 동일한 키워드로 포스팅을 꾸준하게 하시면 C-RANK 점수, 해당 키워드 C-RANK 점수를 모두 잡을 수 있는 것이죠. 네, 이번 영상에서는 짧게나마 C-RANK 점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요즘 블로그에 대해서 좀 관심 많으신 분들이 좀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세요. 제 블로그 링크를 타고 들어오셔서 전화를 주셔가지고 뭐 강의 문의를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뭐 저한테 블로그 관리 대행을 맡기시겠다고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도 계신데, 뭐 저한테 문의, 뭔가 상업적인 문의뿐만 아니라 뭐 댓글이나 전화로 블로그에 대해서 궁금한 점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신다면, 질문을 주신다면 제가 언제든지 친절하게 제 시간 될 때 문자든 전화든 도와드릴 테니까, 뭐 블로그를 통해서 자신의 사업체 상위 노출을 시켜가지고 자신의 사업체 매출을 상승시키고 싶으신 분들이시라면 언제든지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돈블이 친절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